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에센스를 듬뿍 담은 하이드로겔 마스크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 거냐면 애터미에서 나온, 여기 보시면 애터미 마린앰플 겔 마스크 미백 탄력, 그리고 애터미 마린앰플 겔 마스크 수분 진정 팩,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게 이렇게 박스 포장을 해서 왔어요. 이런 포장이거든요. 요게 지금 미백과 주름에 좋은 거고, 이거는 수분과 진정에 좋은 팩인데, 요 각 안에 10장씩 들어있네요. 그래서 저는 피부가 조금 가마잡잡한 편이라 오늘은 이 수분 진정보다는 이 미백 탄력, 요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한번 뜯어서 볼게요. 네, 이렇게 뜯어서 볼게요. 와, 네. 네, 겔 마스크팩이에요. 네, 이렇게 들어있네요. 이렇게. 요거를 조심스럽게 열어볼게요. 네, 이렇게 겔 마스크팩이 한 3겹 정도로 안전하게 쌓여져 있어요. 네, 먼저 이렇게 윗부분을 먼저 붙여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떼어냈어요. 굉장히 투명합니다. 거의 다 보여요. 유리 같죠? 네, 이거를 붙여보겠습니다. 눈과 코에 맞게 이렇게 붙여볼게요. 네, 이렇게 붙였고, 네, 잘 붙습니다. 감촉도 너무 좋고 약간 두께감도 있어요. 네, 다음에는 턱 부분을 붙일게요. 네, 이렇게 떼어냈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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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입을 중심으로 해서 붙여줄게요. 네, 이렇게. 네.
네. 완전히 촉촉하고 이게 굉장히 매끈매끈합니다. 이 팩이요, 해조류 및 청정바다에 7가지 좋은 성분들을 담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미백이면 미백, 탄력이면 탄력, 수분이면 수분, 피부 고민까지 해결을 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있다가 떼어내시고 나머지 남아있는 거는 이렇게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시면 됩니다. 네, 오늘은 애터미에서 나온 마린 앰플 마스크팩이었습니다. 네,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